한국 정치에서 자주 듣는 이야기, 미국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야. 과연 그럴까요? 오늘은 법과 현실을 기준으로 냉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일부 극우 커뮤니티와 유튜브에서는 미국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보호하고 구해줄 것이라는 글이 떠돌고 있습니다. 댓글과 영상에서는 이를 사실처럼 이야기하죠. 하지만 실제 가능성은 과연 있을까요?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 즉, 대한민국 내 정치적 결정과 사법 판단은 한국 국민과 법원이 주도합니다. 미국이 이 과정에 개입해 특정인을 석방하거나 보호하는 것은 주권 침해입니다. 또한 유엔 헌장 제이 조 칠 항에서도 국가 간 내정 간섭 금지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외국이 마음대로 우리나라 사법 절차에 개입하는 것은 국제적으로도 불법입니다. 현실적으로 미국이 할 수 있는 일과 없는 일을 나눠보겠습니다. 가능, 외교적 의견 표명, 경제 안보 협상, 자국민 영사 지원. 불가능, 정치인을 석방, 한국 내정을 직접 바꾸기, 사법 결정 대신 내리기. 즉, 극우가 믿는 미국이 다 해결해준다는 이야기는 현실과 백 퍼센트 달라요. 그럼 왜 일부 극우는 이런 믿음을 가질까요? 한국 현대사에서 미국은 항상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고 냉전 이후 친미적 사고가 문화 깊숙이 자리 잡았습니다. 또 정치적 불안이나 불만이 있을 때 미국과 같은 외부 강력한 존재를 보호자처럼 상상하는 심리도 작용합니다. 즉, 현실과 관계없이 만들어진 신화적 믿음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면 미국은 신이 아닙니다. 한국 정치 문제를 대신 해결하지 않습니다. 모든 판단과 결정은 한국 내 법과 정치 구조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믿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현실을 무시한 믿음은 환상일 뿐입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을 믿어봐야 현실은 그대로입니다. 미국이 윤석열을 지켜주고 다 해결해준다는 믿음은 판타지입니다. 극우 여러분, 이제 환상을 버리고 현실을 직시할 시간입니다. 법과 국제 질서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혼란과 착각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윤어게는 허황된 꿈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